안녕하세요. 이마트만 가는 주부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생크림 카스테라를 이용해 생일 케이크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마트 생크림 카스테라는 화이트와 초코 이렇게 두 가지인데 저도 아직 맛을 본 적이 없어 둘 다 데려와 봤어요. 지금은 화이트로 만들 예정이고요. 초코는 요거 한번 만들어 보고 아이들하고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품 가격은 하나에 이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여기에 필요한 휘핑크림, 휘핑크림은 천 구천구백팔십 원이네요. 아, 휘핑크림이 너무 비싸네요. 그런데 요게 양이 많기 때문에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한 세 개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 세 개를 하면 개당 가격은 육천삼백 원 정도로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생크림 카스테라에 휘핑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딸기를 올려서 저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여러분들은 집에 있는 재료 아무거나 이용하셔서 생크림을 바르고 포도나 과자 상관없이 본인이 좋아하는 걸로 장식하시면 좋을 듯 해요. 토요일에 딸아이 부모 참여 수업 시간에 카스테라를 활용한 케이크 만들기 수업을 하면서 어? 우리 아들 생일이 곧 다가오는데 그때 이번엔 내가 한번 만들어줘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검색을 해보니 이마트 생크림 카스테라가 있어서 이걸로 하면 좀 더 케이크 같은 느낌이 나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서 준비를 했고요. 방법은 카스테라에 생크림을 바르고 딸기로 데코를 하면 끝입니다. 지금은 아이들이 학교로 유치원으로 가서 만들어 놓고 촛불은 저녁에 끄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요 종이가 나오고요. 짜자잔. 저도 이걸 연습을 하지 않고 바로 하는 거라서 조금 시행착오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거를 휘핑크림 여러분, 큰일이에요. 저는 이 휘핑크림이 이 그림처럼 부으면 바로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걸 부어보니 이렇게 액으로 나오는 거 있죠? 여기 설명서를 보니까 설탕을 넣고 뭐지? 이거 거품기? 거품기로 십 분간 저으면 이렇게 몽글몽글 예쁜 거품이 만들어진대요. 아이들이랑 하면 아이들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은 이런 거 젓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 지금 아시다시피 요리를 별로 좋아하고 즐겨하지 않기 때문에 거품기도 집에 없어요. 숟가락으로 십 분 동안 한번 저어볼게요. 보통 이거 부은 거에 거품이 두 배 정도로 생긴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어, 오늘 안에 거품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열심히 계속해서 저어서 케이크를 오야둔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실 거죠? 아, 걱정이에요. 이런 돌발 상황도 있네요. 제가 아시다시피 참 이런 걸 너무 안 해가지고 몰랐어요. 오늘 안에 만들어야 되는데 계속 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볼에 이 볼로 휘핑크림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찬 얼음이 있는 곳에 큰 볼에 얼음을 넣고 그 위에 이 크림 액을 부어서 설탕을 조금 넣고 거품기 앞집에서 빌려왔습니다. 거품기를 가지고 미친 듯이 빠르게 저어야지 생크림이 생긴다고 해요. 한번 저어볼게요. 지금부터 미친 듯이 되는지 한번 봐주세요. 꼭 돼야 되는데 저 이거 또 만들 시간이 없어서 지금 하고 출근해야 되거든요. 어, 꼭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젓는 거 맞나? 이거 거품기도 난생 처음 써보네요. 자, 여기 화면에 하면 예쁘게 해야 된다는 또 압박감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마음이 더 급한 것 같아요. 과연 될까요?
보시는 것처럼 저는 체력이 저질 체력입니다. 네, 빨리 이런 거 잘 안 되는데 뭔가 느낌이 어, 지금 이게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어, 크림을 사올까 싶기도 한데 이미 산 거를 버릴 수도 없고 써야 되겠기에 열심히 저어볼게요. 얼음을 받치고 있어서 더 힘든데 이걸 어떻게 빨리 저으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오, 이게 진짜 맞나? 오늘 안에 만들 수 있을까요? 계속 저어보겠습니다. 뭔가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네, 액체에서 쫀득쫀득해지는 느낌, 느낌 보이시나요? 오, 출근해야 된다는 생각에 마음이 더 급한, 오, 급한 것 같은데 숟가락으로 했을 때랑은 비교도 안 돼요. 얼음을 깔아서 그런지 보이시나요? 쫀득쫀득해지고 있죠? 오, 팔이 떨어져, 팔이 떨어질 것 같아요. 엄마! 대형 참사. 마음이 이만큼 급해요. 제가 두 시에는 늦어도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열두 시인데 아직 여유가 있기는 한데, 뭐 데코도 하고 다 업로딩까지 할 계획이라서 마음이 너무 급했었어요. 그래서 다른 걸 대체할 생각도 못했, 못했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안 해버리면 영영 못할 것 같은 생각. 그래서 이 난국을 무식하고 용감하게 극복하고자 하고 있어요. 오, 생크림이, 생크림이 나왔어요. 좀 더 해야 되겠죠? 어때요, 여러분? 어, 저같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품기가 크네요. 전기 거품기도 하신 분이 계시던데 그러면 굉장히 빨리 되더라고요. 팔은 좀 아프지만 어, 이게 두 배가 언제쯤 두 배가 될까요? 제가 많이 넣었는데 어, 이거 저 한 병으로 아까 세 개 만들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 드렸는데 세 개가 아니라 두 배씩 불어난다고 생각하면 한, 둘, 셋, 넷, 다섯, 한 여섯 개는 만들고도 남을 것 같아요. 그렇게 따지면 개당 가격이 더 떨어지겠죠? 이거 뭐 집에 전기 이거 젓는 게 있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저거 쓰시는 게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땀이 너무 많이 나고 있어요. 아이고 더워라. 출근 준비도 하랴, 이거 어떻게 할지 검색도 하랴 준비하느라고 출근하려고 옷도 갈아입었어요. 옷이 바뀌어서 다른 사람인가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마트만 가는 여자 저 맞습니다. 목소리가 그대로죠? 어, 요거 할 때 설탕을 좀 넣으라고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설탕을 두 스푼 넣었어요. 근데 지금 혹시 모르니까 설탕을 맛을 보고 설탕 조금 더 넣어볼까요? 음! 아까 설탕 많이 넣어서 그런지 저는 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아까 요 용기에 한 스푼, 밥 숟가락 한 스푼 정도면 충분히 단 생크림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저어야 되겠죠? 이거 참 이래서 그 거품기가 필요한가 봅니다. 저는 아마 다음번 작업을 할 때는 거품기를 사야 되는 게 아닌가? <laughs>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는데요? 아이들 시켜야 되겠어요. 애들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하니까 계속 저거 하면 좋아가지고 서로 하겠다고 할 것 같아요. 근데 옆에 지저분해지는 거는 감수해야 되겠죠? 언제쯤 끝날까요? 조금씩 크림이 완성되는 것 같은데 좀 더 쫀득쫀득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지금 제가 더 젓고 있어요. 제가 서서 하는 것도 아니고 앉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다 보니까 자세가 불, 불안정해서 그런지 더 힘든 것 같아요. 자, 계속 저어볼게요. 좀 쉬었다가. 보이시나요? 이거 제가 이렇게 쳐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끄고 계속 검색했는데 이렇게 넓게 저으면서 설탕을 뿌리면서 넓게 저어주시고요. 이게 안 떨어져야 된다고 해요. 아, 안 떨어지, 예, 안 보이나? 안 떨어지죠? 흐르기만, 흐르기만 하고 이게 떨어지진 않아요. 크림이. 이러면 완성됐답니다. 아, 정말, 어머머, 정말 아직도 손이 다 떨리고 정신이 없네요. 자, 그러면 아이고 이거 자, 묻어가지고 물티슈로 일단 조금 닦고 할게요.
자, 저는 요걸로 딸기 케이크 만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하게 되면 요 옆에가 좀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요 접시에 옮겨서 만든 뒤에 여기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옮겼어요, 빵을. 그리고 생크림을 발라보겠습니다. 샥. 숟가락을 이용해서 샥샥. 아, 너무 저었더니 팔이 후들거려서 이게 지금 잘 발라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 재미삼아 하기에는 괜찮은데 저처럼 정해진 시간 안에 해야 되는 압박감이 있으신 분들은 요 영상 보시고 아, 요거 준비가 좀 필요하구나 하고 준비물을 미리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사전 정보가 없어서 이 크림이 일반 시중에 파는 그런 요렇게 만들어져 있는 크림인 줄 알고 요 접시에 부어서 지금처럼 살살 바르면 끝날 줄 알았어요. 역시 너무 쉽게 쉽게 가려고 하니까 야, 세상에 다 쉬운 건 없다, 너도 한번 겪어봐라 하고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큰 가르침 받으며 열심히 완성하고 있어요. 자, 자자자, 짠. 생크림 듬뿍 있으면 전 좋더라고요. 그래서 카스테라가 보이지 않게 요 카스테라를 반으로 잘라서 그 사이에 딸기잼을 넣어주거나 아니면 크림을 발라줘도 맛있을 것 같은데 카스테라로 케이크 만들 땐 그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여기 생크림 카스테라라서 저는 반은 나누지 않고 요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크림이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초코케이크 넣어 놓은 거 데려와서 저는 영, 영상 끝나고 다시 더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 생크림을 버리기엔 아까우니까. 그래서 딸기로 데코를 해줍니다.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여덟. 저희 아들이 아홉 살이거든요. 그래서 딸기는 아홉 개만 올려볼게요. 초코 케이크는 우리 딸 나이만큼 딸기를 올려서 완성하겠습니다. 여기에 초코 요렇게 얇은 초코가 하나 더 들어가 있으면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꼭 하시는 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어때요? 이천육백팔십 원 생크림 카스테라를 이용한 생일 케이크 만들기 완성! 지금까지 이마트만 가는 여자 생크림 케이크 만들기 과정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좀 더 준비해서 완벽한 모습으로 찾아올게요.